이 생통닭은 뭐 6불인가 그랬지? 그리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얘들이 통닭을 어디서 먹어보겠어, 이런 데서, 이런 깡촌에서. 우와, 이 어마어마한 통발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보, 감아봐.
잠깐만요, 잠깐만요.
감아.
빡빡해요.
빡빡 감아봐. 빡빡 빡빡. 뭐 온다, 씨.
What is this? What is this? Look at this, look at this, look at this.
이제 씨.
힘쓰는 것 좀 봐.
자, 때깔 좋은 장어입니다.
<laughs> 칭칭 감는 습성이야.
자, 이거 410g, 400g, 410g. 좋았어. 첫 수로서 아주 좋았어. 수류탄 투척 준비.
던져볼까요?
자, 잠고 보고. 어디 있어?
오케이.
아, 어디?
던져보겠습니다.
퐁당 잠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두 마리 사이즈가 같아. 뚜껑이 열렸어요. 네. 뚜껑이 열려있는데.
아니, crab이 여보, 전에 여름에 왔을 때하고 틀려.
응. 틀려?
사이즈가 커. 벌써 컸어요.
어?
자, crab. 너 되려나? 얘들은 한결 같아. 여보, 배운 게 다 가정교육을 똑같은 방향으로 받았어. 똑같아. 쇠막대기를 보면 무조건 잡고 끼안고 <laughs> 절대 놔주지 마라. 그 놔주면 너는 끝이, 집에 못 와. 성급한가?
일단은 올려볼게요.
뭐야, 뭐 묵직해?
묵직한 느낌은 와요.
혹시 거북이 아니지? 거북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장어 같아요.
예, 묵직합니다. 두 마리. 두 마리 스팟하고.
훨씬 crab. 아니, 아니, 스팟.
이리 와봐. 얼굴이나 보자. 그래도 네가 비늘 있는 고기는 오늘 처음 잡았으니까 또 얼굴을 보여야죠.
자기 장갑 껴요.
아유.
뜨거워. 약 올리지 말고 그냥 놔둬.
자, 칼칼 씻었습니다. 이게 스팟입니다. 그런데 길이는
딱이야.
자, 이 길이는 6 4분의 1인치가 되겠습니다. 자, 돌아가세요. 6 4분의 1이면 6, 22, 5, 30, 25, 25, 약간 27cm 되겠습니다. 굿바이. 여보, 행복하지? 어?
Yeah, I'm so happy.
행복하지?
But hungry. <laughs>
아, 먹을 거 많어. 다 골라 먹어. 맘대로. 내 것만 빼놓고.
먹을 게 어디에 있나요?
많이 있어, 차에. Hey, you can go. Yeah, go ahead. Jump. Jump. 너 떨어지면 죽을까 봐서 그래? 얌전한 친구네, 이 친구는. 어휴.
맞아요. 물에다 넣어야 되겠다.
아니, 이놈이 내 그래 안 넣더니 발을 내놓고 가버리네. 먹고 떨어게.
자, 그런데 자, 제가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됐는가 보세요. <laughs> 세상에 내가 장어를 이렇게 잡았어요. 장어 보입니까? 이 정도는 잡아야지. 이 장어의 신이다, 장어의 신. 이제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통발, 아까 통닭을 넣는 <laughs> 통닭을 꺼내가지고 과연 뭐가 좀 들어있을지 희망을 가지고 하면 된다 하는 심정으로 한번 건져 올려 보겠습니다. 어휴, 뭐요? 통닭을 넣었는데 조금 불어가지고 칠면조 사이즈가 돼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거. 예, 이거 뭐야?
새끼 칠면조 됐어.
어?
새끼 칠면조 됐다고.
아니, 이건 뭐냐고. 어? 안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봐.
얘 못 들어왔나? 이 멍청한 놈들이. 오늘은 통닭과 함께 즐거운 피싱을 했습니다. 별로 성공적이지는 못했고요. 정말 큰 기대를 했던 이 어마무시한 통발은 제대로 하지를 못했습니다. 한 45분 정도 넣어놨는데 왔다 갔는지 갔다 왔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서슴지 마시고 하시고, 다음 영상까지 미국 빼빼시는 이만 물러갑니다. Goodbye everyone. Bye bye.